카페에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십니다. 닉네임 백류라는 분의 고민입니다.
네.
이것 때문에 라는 질문인데요. 내용이 궁금해지네요.
음.
어, 내용이 짧으니까 바로 읽어드릴게요.
네.
백스윙 시 오른쪽 엉덩이가 빠지고 뒤로 주저앉는다는 말을 한대요. 주변에서. 뭐 그냥 하진 않겠죠.
음.
그로 인해 뭐가 공이 안 맞거나 이상하니까 얘기를 하겠죠.
네.
그리고 뭐 이게 이 말이 나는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또 이걸 짧게 명칭으로는 스핀아웃이라고 하는데 자꾸 이런 소리를 내가 주변에서 자주 들으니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음. 음.
이런 질문이신데요.
음.
사실 백스윙 시 뭐 어떻다. 그 다음에 스핀아웃은요, 다운스윙, 그 백스윙 탑에서 전환될 때의 명칭이거든요.
그렇죠. 전환될 때. 음.
섞여 있는 걸 보니까 아, 그러면 이거구나 라는 저기 좀 이해가 되죠.
음.
먼저 보면은 처음에는 막 앞부분만 보고 따라했어요. 어, 오른쪽 엉덩이가 빠지고 내가 주저앉는다? 뭔가 모양 이상한 것 같아. 근데 그게 백스윙 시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내가 이렇게 만약에 드라이버라면 이렇게 해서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하면서 들 텐데 내가 체중 이동을 아마 반대로 해보면은 그 모양이 나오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이 사람은 아마도 그러면 이런 심리에 의해서 공을 쳐야 되는데 백스윙을 하면서 드라이버처럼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공이랑 이렇게 시야적, 시각적으로 멀어지니까 만들어내지 못하고 공을 열심히 보고 싶은 마음에 머리를 그쪽으로 가져가면 체중이 반대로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요거에 대한 보상 동작은 뭐냐면 치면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하거든요. 체중이 거꾸로 가는 느낌.
음. 네.
요거 명칭을 가지고 스핀아웃 된다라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스핀이 과도하게 걸려서 이렇게 되니까 깎아치고 공이 많은 높은 탄도랑 슬라이스가 많이 나니까 아마 주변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런 이런 증상입니다 라고 얘기는 했는데 주변에서 저걸 안 해준 거죠.
음. 음.
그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되냐, 아마 요 방법은 안 해주고 문제점만 얘기를 해주니까 좀 약간 신경이 많이 쓰이신 것 같은데요.
음.
이거는요, 그 요걸 보고 좀 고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어드레스 할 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천장에서 내 가슴이 이렇게 보입니다.
음.
그러면 이거는 이 부분은 한 번에 고치면 이렇게 해서 천장에서 내 가슴이 안 보이게 고치시면 돼요. 그런데 이러면 이제 무슨 일이 생기냐면 그동안과 다르게 안 보이게 하려 그러면 그 공이랑 시각적으로 멀어져서 되게 불안하고 공이 꼭 안 맞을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바로 해서 공을 맞힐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맞힐 것 같으면요, 거리나 방향 욕심 버리고 어, 드라이버 기본한다 생각하고 다리를 모으시고요. 그 이렇게 그 몸에 돌아가는 걸 조금은 이해해 보세요. 그리고 돌려서 눕지 않게, 누우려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지죠. 다리를 모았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죠. 엎드려 있으면 어느 정도 유지하고 살짝씩은 머리가 멀어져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에서 그냥 이렇게 갖다 맞추는 연습을 먼저 하세요. 거리, 방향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페이스 면에 깡깡하고 드라이버로 연습할 거라면 이 정도를 먼저 연습해 보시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 그 공이 뭐 어떤 구질이든 어디로 가도 괜찮고요. 높이 떠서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다리를 모으고 이 몸에 이런 턴을 많이 연습을 먼저 해보시고요. 그 다음이 이제 정상 어드레스 서서 이렇게 멀어지는 것도 약간은 견디면서 연습해 보시면은 과거의 스핀 아웃보다는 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보충 설명을 드릴게요. 그, 그 다리 모으고 하라는 연습법은요, 전 골퍼가 하셔야 되는 필수 운동법입니다.
음, 기본적인 거죠.
<laughs> 이거, 이거 상당히 좋은 운동법이에요.
예, 굉장히.
이렇게 돌려지는 거요 있잖아요.
예.
이거 정말 좋은 운동법이라서 이걸 통해서 돌리고 돌리고를 느끼면서 다리가 벌어지면서 돌리고 돌리고 느끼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더 드리고 싶은 연습법은요, 어, 다른 연습법인데요. 그거 연습장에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무릎 꿇고 공치기.
어, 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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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릎 꿇고 공치기가 있는데 요 연습장에서 하시기가 좀 창피한데요.
음.
원리를 한번, 어, 창피함을 한 오 분간만 한번 견뎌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어, 그 외국은 진짜 괜찮은데 타석 간의 거리가 넓은데 우리나라는 뒷타석에 대한 간섭이 있으니까 사실 쉽진 않으니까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뒤에 조심하세요.
이렇게 무릎 꿇고요. 결론은 내 다리를 그냥 교정을 하고요.
고정. 예.
고정, 그러니까 여기 다리 밑을 고정하고 순수하게 턴하는 느낌으로만 턴, 턴해서요.
어.
공을 한번
아, 지, 집에서 하면 되겠다.
집에서 해도 아마 이럴걸?
아, <laughs> 아, 바닥을 깨서 그 등짝 스매싱을 만든다라고 하죠?
<laughs> 네. 네. 아, 아, 무릎이야.
예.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공을요, 여기 해보니까 무릎이 아프네.
그렇죠. 예.
<laughs> 수건 하나 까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그냥 공을 쳐보시면요. 하나 <laughs> 이렇게 치면요, 내가 이렇게 턴하는, 그러니까 이 하반신 부분을 좀 이렇게 걸러내고 여기만 하면은 여기가 엉덩이만 이렇게 딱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쉽게 해서 뭐 이런 동작은 아, 못 하거든요.
오! 괜찮네요. 예. 어, 그렇죠. 예. 예, 제한되는 거죠, 완전히.
많이 제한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킹라바가 알려준 동작보다 상당히 더, 아, 극단적인. 그러니까 요렇게, 예,
안 고쳐진다. 바로 꿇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한, 한 오 분간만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분간만 쳐보시고요. 일어나서요, 무릎을 먼저 터시고요. <laughs> 아프니까 이렇게 하긴 주변 사람이 혹시 있으면 창피하니까 아 이러지 마시고 그냥 툭툭 한 다음에 아픈 걸 참고 요거 느낌 그대로 딱 하면 어라 느낌이 와요.
<laughs> 아프니까. 음.
예. 이게 딱 하다가 이거 무릎 꿇고 하면 느낌에 여기 밑에 없다고 생각하시고요.
예.
딱 하면은 딱 이렇게 여기 밑에 부분 갖고 딱 이렇게 상반신 이렇게 잘 나와요. 자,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상반신 딱 나온 상태에서 아까 그 옆으로 치던 마음처럼 딱 하고 그냥 치세요.
오.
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고 치면서 한번 각을 잡으면 이때까지 못 느껴봤던 묘한 느낌 날 겁니다. 네, 왜냐면 이렇게 빠지셨다니까 이거 한번 해보시면 뭐 저는 효과가 있어요.
오, 좋네요. 그렇죠.
저는 뭐 연습장에서 창피하지 않더라고요.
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외국 쪽에서는 이런 연습을 일부러 많이 해요.
<laughs>
되게 좀 보편화돼 있는데 한국은 좀 연습 환경상 이런 게 좀 없죠.
네.
이게 땅에 무릎을 꿇고 좀 이색적인 그런 걸 좀 안 하는 스타일이한데 사실은 이게 되게 좋은 방법이죠.
음. 네. 뭐 재밌어요.
네.
재밌고 한번 요거 한, 한 열 번 해보시고 한번 백스윙 해보시면 여러분 이거 이외에 문제 없으신 분들도 한번 제가 이거 한 거 한번 해보세요.
어, 그렇죠. 네. 네.
예.
처음 근데 연습하면은 무슨 일이 생기나요?
뒷땅은 그냥 심하게 찍을걸요?
<laughs>
근데 그거는 찍으면 안 돼요. 찍는다라는 얘기는 턴, 그러니까 회전을 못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근처도 안 오고 터무니없는 곳에서
뒤, 처음부터 터무니없는 땅을 맞춰줘요.
음,
그러면은, 아, 그러면 내 스윙이 회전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쉽게 해서 궁, 이렇게, 이렇게, 궁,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때리는 게 아니라 궁, 이렇게 뒷땅 잘 나시는 분들 있죠?
아, 아, 아. 그렇죠. 네.
네, 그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마 이 연습을 그 아이언보다는 우드 계열이 좀 날 거예요. 그 아이언은 여기 샤프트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우드 계열로 좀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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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것저것 뭐든지 여러분들이 쉽게 쉬운 걸로, 쉬운 걸로 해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뭐 레슨이 질문하신 분 성함이 백류?
네, 맞아요. 오, 기억하셨어요.
네. 너 처음이야.
<laughs>
너 처음이야 진짜.
백류. 네.
백류님께 도움이 되시길 바랬고요. 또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따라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다리, 다리 모으고도 따라해보고 무릎 꿇고도 한번 따라해보시면 분명히 어라 재밌는 느낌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